이번에 그 신앙상담 질문은 에스겔서에서 또다시 성전 및 제사법을 준 이유가 무엇인가? 두 번째, 에스겔에서 이스라엘 지파 기업 분배를 한 이유는 무엇인가? 에스겔 40장에 1절부터 읽겠습니다. 우리가 사로잡힌 지 25년이요 성이 함락된 후 14년 정월 11일 곧 그날에 여호와의 권능이 내게 임하여 나를 데리고 이스라엘 땅으로 가시되 하나님의 이상 중에서 나를 데리고 그 땅에 이르러 나를 극히 높은 산 위에 내려놓으시는데 거기서 남으로 향하여 성읍 형상 같은 것이 있더라. 나를 데리시고 거기 이르시니 모양이 놋같이 빛난 사람 하나가 손에 삼줄과 측량하는 장대를 가지고 문에 서서 있더니 그 사람이 내게 이르되 인자야, 내가 네게 보이는 그것을 눈으로 보고 귀로 들으며 네 마음으로 생각할지어다. 내가 이것을 네게 보이려고 이리로 데리고 왔나니 너는 본 것을 다 이스라엘 족속에게 고할지어다 하더라. 내가 본즉 집 바깥 사면으로 담이 있더라. 그 사람의 손에 측량하는 장대를 잡았는데 그 장이 팔꿈치에서 손가락에 이르고 한 손바닥 넓이가 더한 자로 6축이나 그 담을 측량하니 두께가 한 장대요 고도 한 장대며 그가 동향 문에 이르러 층계를 올라 그 문통을 측량하니 장이 한 대요 그 문 한 통의 장도 한 장대며. 39장 21절 내가 내 영광을 열국 중에 나타내어 열국으로 나의 행한 심판과 내가 그 위에 나타낸 권능을 보게 하리니 그날 이후에 이스라엘 족속은 나를 여호와 자기들의 하나님인 줄 알겠고 열국은 이스라엘 족속이 그 죄악으로 인하여 사로잡혀 갔던 줄 알지라. 그들이 내게 범죄하였으므로 내 얼굴을 그들에게 가리우고 그들을 그 대적의 손에 붙여 다 칼에 엎드려지게 하였으되 내가 그들의 더러움과 그들의 범죄한 대로 행하여 그들에게 내 얼굴을 가리웠었느니라. 그러므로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. 내가 이제 내 거룩한 이름을 위하여 열심을 내어 야곱의 사로잡힌 자를 돌아오게 하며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긍휼을 베풀지라. 그들이 그 땅에 평안히 거하고 또 두렵게 할 자가 없게 될 때에 부끄러움을 품고 내게 범한 죄를 뉘우치리니 곧 내가 그들을 만민 중에서 돌아오게 하고 적국 중에서 모아내어 열국 목전에서 그들로 인하여 나의 거룩함을 나타낼 때라. 전에는 내가 그들로 사로잡혀 열국에 이르게 하였거니와 후에는 내가 그들을 모아 고토로 돌아오게 하고 그 한 사람도 이방에 남기지 아니하리니 그들이 나를 여호와 자기들의 하나님인 줄 알리라. 내가 다시는 내 얼굴을 그들에게 가리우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내 신을 이스라엘 족속에게 쏟았음이니라. 나 주 여호와의 말이니라. 40. 우리가 사로잡힌 지 25년이요 성이 함락된 후 14년 정월 11일 곧 그날에 여호와의 권능이 내게 임하여 나를 데리고 이스라엘 땅으로 가시되. 저 에스겔 39장 끄트머리하고 40장 첫 절하고 읽었는데요. 이 에스겔 39장 끄트머리는 왜 읽었는가 하면은 앞으로 예수님이 재림하실 그때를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. 이제 조금만 있으면은 우리는 휴거가 되고 또 이 세상에 남아있는 사람들은 666과 함께 이 세상에 하나님의 그 심판 아래 놓이게 됩니다. 그때에 7년 대환란을 하는 환란을 겪고 있다가 그 마지막 날에 예수님이 오십니다. 7년 대환란이 끝날 무렵에, 거의 끝났을 때요. 그래, 그때 예수님 오셔서 전쟁을 종식시키고 그 다음에 이스라엘에 하나님이 나타나셔가지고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그 장면도 나타나고, 예수님이 내려오시자마자 이 세상을 평정하고 바로 천년왕국으로 들어가 버립니다. 그래서 천년왕국으로 들어가기 바로 직전까지 이야기를 한 겁니다. 하나님이 에스겔을 통해서 이야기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40절로 넘어갔습니다. 우리가 사로잡힌 지 25년, 이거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바벨론에 사로잡혀 갔는지 25년이 되었다. 에스겔을 데리고 이스라엘로 이제 데리고 간 그 내용입니다. 에스겔을 이스라엘로 데리고 가서 이제 성전과 그 제사법 또는 그 기업의 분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셨습니다. 그런데 왜 하나님이 에스겔 사람을 통해서 또다시 이 레위기에 있는 그 성전과 또 레위기에 있는 그 제사법을 또 왜 이야기를 했느냐, 그런 질문입니다. 구약시대 때 가나안 땅, 천국의 그림자라고 그랬습니다. 천국의 그림자가 가나안 땅입니다. 이 제사법은 천국에서 제사를 지내는 것의 그림자입니다. 천국이 어느 천국인가 하면은 천년왕국의 천국입니다. 천국은 천년왕국도 천국이고 영원한 천국도 천국이고 우리 마음속에서 이루어지는 그것도 천국입니다. 천국은 세 가지가 있다 그랬습니다. 제일 처음에 우리 마음에서 이루어지는 천국이 이루어져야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육신적으로 나타나는 천년왕국의 천국이 이루어져야 되고, 그 다음에 마지막 영원한 천국이 이루어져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습니다. 그러니까 에스겔이 어디에 있었는가 하면은 바벨론에 에스겔은 있었습니다. 붙잡혀 갔었습니다. 그런데 하나님의 이스라엘로 데리고 갔었습니다. 그런데 그것은 실질적으로 데리고 간 것은 아니고 환상에 의해서 데리고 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환상으로 보여준 것 같습니다. 왜 그런가 하면은 이스라엘은 벌써 멸망을 해버렸고 성전도 다 부서져 버렸기 때문에, 그래서 하나님이 에스겔에게 보여준 그 성전은 멸망된 성전이 아니라 앞으로 나타날 성전을 이야기한 것입니다. 그 성전은 바로 천년 왕국의 성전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성전을 보여줘라, 네 귀에 들은 대로 가르쳐줘라 라고 이야기했습니다. 한번 보세요. 에스겔 40장 4절. 40장 4절. 그 사람이 내게 이르되, 인자야, 내가 네게 보이는 그것을 눈으로 보고 귀로 들으며 내 마음으로 생각할지어다. 내가 이것을 너에게 보이려고 이리로 데려왔나이다. 너는 본 것을 다 이스라엘 족속에 고할지어다. 자, 네가 본 것을 이스라엘 족속에 다 고하라. 그렇게 되었습니다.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에게 다 고하라. 왜 이스라엘 백성에게 다 고하라고 했느냐? 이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에는 별로 희망이 없었습니다. 예루살렘이 완전히 다 무너지고 돌도 돌 하나 남지 않을 정도로 다 부서져 버렸고, 그것도 이스라엘이 바빌론으로 다 잡혀갔고, 또 많은 사람들이 세계로 또 흩어지기도 했고, 그러니까 이제는 희망을 걸래 희망을 걸 데가 없었던 겁니다. 그래서 하나님은 에스겔을 통해서 희망을 가지라는 그러한 의미에서 니는 백성에게 그대로 고하라, 그렇게 이야기를 한 겁니다. 그래서 하나님이 에스겔로 통해서 보여준 그 성전, 그 제사법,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 구하라. 가나안 땅에서 땅을 다 분배를 했습니다. 여호수아가 땅을 다 분배를 했지만은 그 땅을 분배한 것은 천년왕국에서 땅을 분배한 것의 그림자입니다. 그래서 천년왕국에서 땅을 분배한 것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여호수아가 땅을 분배하는 거하고는 성격이 좀 달라요. 가나안 땅에서 땅을 분배한 것은 앞으로 천년왕국에 가서 이렇게 땅을 분배할 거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기 위해서 가나안 땅을 분배를 한 겁니다. 그래서 천년왕국에서는 다시 땅을 분배를 받아야 돼요. 그 땅을 다시 분배받는 것은 에스겔이 하나님에게 분배를 받은 겁니다. 그러니까 천년왕국은 가나안 땅에 땅을 분배받은 것의 실체고, 또 천년왕국은 영원한 천국의 또한 그림자가 됩니다. 영원한 천국에서는 이 천년왕국에서 너희가 이렇게 사는 것은 앞으로 영원한 천국에서 이렇게 영원히 산다는 것의 그림자입니다. 그래서 천년왕국의 그렇게 긴 세월, 그렇게 오랜 기간을 천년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천년왕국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. 그러나 그 천년왕국은 영원한 천국의 그림자입니다. 또 성전도 마찬가지입니다. 천년왕국이 성전입니다. 바로 천년왕국 자체가 성전이기 때문에 이 천년왕국에서는 아무것도 없어요. 양을 잡아서 죽이는 그 번제단도 없고, 또 죄를 지어서 손을 씻겨야 되는 거 없고, 또 하나님한테 기도를 하는 분향단도 없고, 아무것도 없어요. 왜? 천국의 그림자 또는 구약시대 때의 그 성소에 참이 되는 그런 것이 천년왕국입니다. 그래서 천년왕국의 그 성소를 하나님은 다시 이야기를 해줘서야 됐었습니다.
그래서 성소에 대한 이야기를 다시 해줬습니다. 와, 천년 왕국에서는 죄인도 없잖아요. 그렇잖아요. 호랑이가 풀을 먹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죄를 다 가두어 놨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그 영원한 천국의 그림자가 되고 영원한 성전의 그림자가 되고, 또 천년왕국은 구약시대 때의 성전의 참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그것을 가르쳐주기 위해서 또한 성소를 이야기를 해야 됐었습니다. 기업 분배는 가나안 땅에서 기업을 분배할 때는 합리적이지를 못했습니다. 어떤 지파는 땅이 좀 크고 어떤 지파는 땅이 좀 작고 뭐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. 왜 그런가 하면 가나안 땅이 생기는 건 지형이 그렇게 생겼으니까 지형대로 나누다 보니까 그럴 수밖에 없었습니다. 그러나 천년왕국에서는 땅은 똑같이 나눕니다. 각 지파마다 똑같이 나눕니다. 그런데 문제는 뭔가 하면은 그 지파가 나누어지는데 하나님과 조금 가까이 있는 지파가 있고 하나님과 멀리 있는 지파가 있고 막 그런 지파가 좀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그러한 차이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천년왕국에서는 다시 그 지파의 땅 분배를 다시 해야 되는 것이 전부 다 동일하게 똑같이 하되, 단지 하나님을 향한, 하나님을 생각한 그 마음이 많았던 지파는 하나님과 가까이 있고, 또 하나님과 조금 멀리 있는 지파, 하나님과 조금 거리가 있었던 그 지파는 하나님과 조금 거리가 있는 그러한 곳에 하나님이 계시고, 그러니까 천년왕국은 그 사람이 신앙생활을 했는 그대로 그 하나님에게 상을 받기 때문에 그 상을 받는 만큼 그 지파가 그렇게 조금 가까워지고 멀어지고 하는 그러한 일이 있는 것입니다. 물론 또 그 천년왕국에 가서는 개인적으로 하나님에게 또 상을 받습니다. 개인적으로.
그래서 땅을 지파대로 다시 나누어야 되는 그 이유는 가나안 땅이 지형대로 나누다 보니까 아주 똑같이 나누지를 못하고, 또 천년왕국에 들어가서도 천년왕국에 들어가기까지 사람들의 그 신앙생활에 따라서 상을 줘야 되기 때문에 또 그 천년왕국에서 그 상이 상급에 따라서 조금 차이가 나야 됐었던 것입니다. 그러나 영원한 천국에서는 그 천년왕국에서 상을 받았는 그 상 받은 그대로 영원히 지속이 될지, 아니면 천년왕국에서 또 다른 그 어떤 천국은, 영원한 천국은 영원히 똑같아야 된다 하는 그러한 것으로 인해서 똑같이 영원히 살게 될지, 그것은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. 그런데 제 생각에는 아마 천년왕국을 이어가지고 하나님을 더 열심히 찾았던 사람과 하나님을 좀 덜 찾았던 사람과의 그 차이점을 가지면서 영원한 천국으로 가지 않을까라는 그 생각이 듭니다. 그것은 제 생각이고요. 그래서 하나님은 그 차이점을 나누어야만 되기 때문에 천년왕국에서도 땅을 다시 재분배하고 또 성전도 다시 이야기를 하고 제사법도 다시 이야기를 했어야 됐다는 이야기를 드립니다.